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포터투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외관입니다. 옵션 좋은 투톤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잘 끝나서 깨끗한 편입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옵션도 좋습니다. 현재 키로수 십팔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트럭이라는 화물차라는 특성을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 거의 새 타이어고요. 적재함도 깨끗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새 건 아니어도 괜찮은 편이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에어컨, 오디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포터는 투톤 컬러가 옵션이 좋습니다. 오토미션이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화물 짐을 놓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차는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문짝이나 트림에도 흠집 없습니다. 운전석도 상태 좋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포터에는 귀한 옵션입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정말 귀한 옵션인데 이 차량엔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뒷타이어도 상태 구십 퍼센트 이상 돼 있고요. 내짝 타이어 앞뒤 모두 거의 새 타이어라서 돈 들어갈 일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오일만 갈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전혀 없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조수석 문짝 교환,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포터, 포터, 포터 신차 가격이 많이 올라서 전체적인 포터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더 좋은 차 찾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추천드렸고요. 이 차량 보시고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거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